어젯밤 방송된 미스터트롯 3, 2회는 말 그대로 감동과 전율의 연속이었다. 트로트 팬들이 손꼽아 기다렸던 정동원의 등장과 함께 시청률은 전편보다 상승한 13.5%를 기록하며 자체 최고 기록을 경신했다. 이 프로그램은 단순한 경연을 넘어 대한민국 전역에서 트로트의 매력을 다시금 일깨우는 순간을 만들어가고 있다. 미스터트롯 3, 2회가 특별했던 이유는 단연 정동원의 등장이다. 그는 단순히 참가자들의 무대를 평가하는 심사위원의 역할을 넘어 자신의 경험과 진심으로 참가자들을 응원하고 조언하며 무대를 더욱 풍성하게 만들었다. 영탁은 방송 중 정동원이 있어야 프로그램이 완성된다. 그는 이제 트로트의 아이콘이다 라며 후배를 향한 애정을 드러냈다. 실제로 정동원의 출연은 단순한 팬심을 뛰어넘어 트로트가 지닌 본질적인 감동과 열정을 상기시키는 계기가 되었다. 이번 회차에서는 특별히 전설의 심사위원단이라 불리는 트로트 대가들이 총출동했다. 영탁, 이찬원, 정동원, 장민호, 김희재 등 미스터트롯 시리즈를 빛냈던 스타들이 한자리에 모여 프로그램의 무게감을 더했다. 이들은 참가자들의 무대를 날카롭게 분석하면서도 따뜻한 조언을 아끼지 않았다. 특히 정동원은 나도 이 무대에 섰던 사람으로서 지금 무대에 서 있는 모든 분들의 떨림과 열정을 이해한다 며 참가자들에게 깊은 공감을 표했다. 그의 진심 어린 한마디는 무대를 지켜보던 시청자들에게도 큰 울림을 주었다. 이번 회차에서 정동원이 가장 큰 반향을 일으킨 순간은 참가자 박지현의 무대 직후였다. 박지현은 할아버지의 손이라는 곡을 선곡해 관객과 심사위원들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했다. 노래가 끝난 뒤 정동원은 눈시울이 붉어진 채 이 곡은 제 어린 시절을 떠올리게 합니다. 저 역시 할아버지와 함께 트로트를 시작했기에 더욱 특별하게 느껴졌습니다. 라며 감정을 숨기지 않았다. 정동원의 진심 어린 반응에 박지현은 눈물을 흘리며 정동원 선배님의 조언이 큰 힘이 된다 고 말했다. 이 장면은 방송 후 SNS에서 화제가 되었으며 트로트의 진정성이 그대로 전해졌다는 시청자들의 반응이 이어졌다. 미스터트롯 3일회는 이미 12.9%라는 높은 시청률로 화려한 출발을 알렸다. 하지만 2회는 이를 뛰어넘는 13.5%를 기록하며 프로그램의 인기를 증명했다. 전문가들은 이번 상승세의 원인으로 정동원의 활약을 꼽는다. 그의 등장과 함께 참가자들의 무대가 더욱 빛났고 심사위원들의 진정성 있는 평가와 조언은 시청자들에게 깊은 공감을 안겨주었다. 한 방송 관계자는 정동원은 더 이상 어린 트로트 신동이 아니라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아티스트로 성장했다. 그의 진심과 열정이 시청자들에게 전해진 것이 이번 회차의 시청률 상승으로 이어졌다. 고 분석했다. 방송이 끝난 후 정동원의 이름은 각종 SNS에서 실시간 트렌드에 올랐다. 팬들은 그의 진심 어린 평가와 감정에 공감하며 정동원이 있는 미스터트롯 3는 더욱 특별하다는 의견을 남겼다.
일부 팬들은 정동원은 단순한 심사위원이 아니라 트로트를 사랑하는 모든 사람들의 대변인이다 라며 그의 진정성에 찬사를 보냈다. 또한 참가자 박지현의 무대와 정동원의 반응은 유튜브 클립으로 업로드되자마자 몇 시간 만에 수십만 뷰를 기록하며 큰 화제를 모았다. 정동원은 방송 중 여러 참가자들에게 날카로우면서도 따뜻한 조언을 건넸다. 한 참가자는 무대에서 긴장한 모습을 보였고 이에 대해 정동원은 저도 처음 무대에 섰을 때 얼마나 떨렸는지 모릅니다. 하지만 그 떨림조차도 무대의 일부가 될 수 있습니다. 라며 용기를 북돋웠다. 이처럼 정동원의 조언은 단순한 심사가 아니라 후배 가수들에게 큰 힘이 되는 순간이었다. 참가자들은 정동원 선배님의 말을 듣고 더 열심히 해야겠다는 다짐을 하게 됐다. 며 감사의 마음을 전했다. 이번 회차에서 보여준 정동원의 활약은 단순히 그의 음악적 역량을 넘어 트로트의 미래를 새롭게 조명한 순간이었다. 그는 참가자들에게는 희망과 용기를, 시청자들에게는 감동과 공감을 안겨주었다. 정동원은 방송 말미에 트로트는 저에게 음악 그 이상의 의미를 가지고 있다. 이 무대를 통해 더 많은 사람들이 트로트의 매력을 느꼈으면 좋겠다. 며 진심 어린 바람을 전했다. 미스터트롯 3는 이제 막 초반부를 넘어섰지만 정동원의 존재감은 이미 프로그램의 핵심으로 자리 잡았다. 그의 진심 어린 평가와 조언은 참가자들에게는 성장의 발판을, 시청자들에게는 트로트의 깊이를 알리는 계기가 되고 있다. 정동원은 이제 단순히 트로트의 신동을 넘어 대한민국 음악계를 대표하는 아티스트로 자리 잡았다. 그의 성장은 그를 지켜봐온 선배들에게도 깊은 인상을 남기며 그들이 느낀 감동과 존경을 통해 정동원의 가치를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다. 영탁은 방송 후 인터뷰에서 정동원에 대해 이렇게 말했다. 제가 처음 정동원을 만났을 때는 그저 어린 신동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지금은 완전히 달라요. 그는 자신의 음악을 통해 감정을 전달하는 방법을 알고 있고 그만의 색깔로 트로트의 경계를 넓혀가고 있어요. 미스터트롯 3에서도 그가 참가자들에게 보여주는 진심은 정말 대단합니다. 정동원 같은 후배가 있다는 건 대한민국 트로트의 큰 행운이죠. 장민호는 방송 중 정동원이 참가자들에게 조언하는 모습을 보고 감동을 받았다며 말했다. 무대 위에서 정동원은 말 그대로 가장 빛나는 존재예요. 그의 목소리, 표정, 그리고 한마디 한마디가 정말 진심이거든요. 특히 이번 방송에서 참가자들에게 공감을 전하며 용기를 준 모습을 보고 정말 자랑스러웠어요. 그는 단순히 노래를 잘하는 게 아니라 음악을 통해 사람들과 소통할 줄 아는 진정한 아티스트입니다. 이찬원은 정동원이 심사위원으로 참여한 것에 대해 높이 평가하며 말했다. 정동원은 어린 나이에 데뷔했지만 지금은 어느 누구와 비교해도 부족함이 없는 완성형 아티스트입니다. 그의 음악에는 깊이가 있고 무대에서는 항상 진심이 느껴져요. 참가자들에게도 훌륭한 롤모델이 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트로트뿐만 아니라 다양한 장르에서 활약할 수 있을 거라 믿어요.
정동원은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트로트의 본질을 정확히 이해하고 있어요. 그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데 그치지 않고 자신의 이야기를 음악으로 풀어내는 능력을 가졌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봐온 젊은 가수들 중에서 가장 희망적인 인재입니다. 그는 트로트의 미래를 책임질 자격이 충분해요. 남진은 정동원의 음악적 능력과 성장 가능성에 대해 이렇게 말했다. 정동원은 단순히 한 세대를 위한 가수가 아니에요. 그는 모든 세대를 아우르는 힘을 가진 가수입니다. 그의 음악은 나이와 관계없이 누구에게나 공감을 주죠. 이번 미스터트롯 3에서 보여준 그의 모습은 그가 앞으로 얼마나 더 멋진 가수가 될지 기대하게 만듭니다. 나훈아, 정동원, 그 자체로 음악의 미래. 전설적인 가수 나훈아는 정동원에 대해 간결하지만 깊은 인상을 남기는 한마디를 남겼다. 정동원은 트로트의 미래를 보여주는 거울 같은 존재입니다. 그가 가는 길이 바로 새로운 트로트의 길이 될 거예요. 정동원은 단순히 성장하는 후배가 아니라 선배들에게도 감동과 영감을 주는 특별한 존재다. 그의 진정성과 열정은 선배들의 마음을 움직였고, 이를 통해 그는 단단한 음악적 기반 위에서 더욱 멀리 나아갈 수 있는 힘을 얻게 되었다. 앞으로 정동원이 어떤 새로운 전설을 써내려갈지 그의 여정을 응원하는 모든 이들의 기대가 커지고 있다. 정동원이 미스터트롯3 2회에서 보여준 진정성과 열정은 단순한 방송 그 이상이었습니다. 그는 단순한 심사위원이 아니라 음악을 통해 사람들과 연결되고 트로트의 미래를 열어가는 특별한 아티스트입니다. 여러분은 정동원이 앞으로 미스터트롯 3에서 또 어떤 감동적인 순간을 만들어갈 것이라고 생각하시나요? 또는 트로트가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야 한다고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을 나눠주세요. 함께 이야기를 나누는 것은 더 큰 감동을 만들어가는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제 유튜브 채널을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응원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더 좋은 콘텐츠로 보답하겠습니다. 저희 채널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 버튼도 잊지 말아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클릭이 저에게는 큰 응원이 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